미적분 일 개념원리 백오십삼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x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이죠. 그럼 우리는 아, 분자에서도 에프 제로 더하기 지 제로가 영이구나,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분자에다가 이 녀석을 마이너스 에프 제로 마이너스 지 제로 그냥 갖다 놓을까요? 어차피 영인데 뭐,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에프 제로 마이너스 G, 지 제로라고 써주면 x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제로까지는 f prime 영인 거고요. x분의 gx 빼기 지 제로도 더하기 g prime 영이 됩니다. 그게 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 정보를 알았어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보면 x가 영으로 갈 때 x 곱하기 지엑스분의 얘인데 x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이잖아요. 그럼 분자에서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에프 영 더하기 삼이 영이네. 아, 그럼 얘를 마이너스 에프 영이라고 써도 되겠다. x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영까지가 f prime 영이 되는 거고요. 자, 지금 x가 영으로 갈 때 요거 지엑스가 지 제로가 되잖아요. 그러면 이 지 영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알았어. 근데 음, 여기 에프 영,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었죠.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 지 영은 삼이 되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지 영이 지금 삼이었으니까 우변은 육이란 말이야. 아, f prime 영은 육이구나. 그 다음에 얘가 육이면 g prime 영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. 저 그래서 정보 네 가지를 다 알았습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보니까 에이치엑스라는 것은 F와 G의 곱인데 이 녀석을 미분을 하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 미분할 때 곱의 미분으로 해야 하잖아요. F prime 어차피 영 집어넣어야 되니까 바로 써줄게요. 지 영 더하기 에프 영 G prime 영이 됩니다. 자, F prime 영이 육이었어. 그리고 지 제로는 어디 갔냐? 여기 삼이었어. 그래서 열여덟이고요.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었어. 근데 G prime 영은 또 마이너스 삼이었어. 그러니까 열여덟 플러스 구가 되고 문제의 정답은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